저거?
오! 오! 이렇게 화장실 있으면 단점은 똥냄새 난다. 내 방에서. 엄마, 변기가 아니야.
얼굴 달라?
화났어.
<laughs> 단단히 화가 났네.
안녕하세요. 하이유리의 유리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주말이라서 오랜만에 외출을 했는데요. 여기에서 오늘 이케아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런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맛있는 거 먹으러 먼저 가볼까요? 고고! 니조시마뱅! 니조시마뱅! 자, 초밥집에 왔는데 이게 회전 초밥입니다. 이렇게 여기 광이. 자, 벌써부터 먹는 재민이. 나 알.
알? 알 줄게.
알만 있는 거. 오케이. <laughs> 케이크.
야, 케이크만 좋은 거?
오! 오!
뭐?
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 케이크 뭐?
뭐?
진짜 없으니까 진짜.
이거 보세요. 연어. 와우.
제가 연어 더 굽거든요.
맛있겠다. 난 안 좋아하는데.
저 연어 알 먹어볼게요. 팥핑보바 같아.
자, 맛있게 드세요. 예.
아, 막 많이 먹어.
이거는 치킨. 나도 한 개만 줘.
진짜? 와, 대박이다.
응.
아빠, 4,000원짜리 한번 시켜보자.
그래, 많이 먹어.
우와.
많이 먹었죠?
유리 몇 개 먹었어요?
저 한 20개. 아, 20개 아니라 한 15개 먹었을 것 같아요.
15개 먹었어, 너 오늘.
자, 여러분, 제가 밥 먹고 나왔는데 어몽어스 인형 뽑기가 있길래 한번 해보도록.
오, 처음 봤어.
누나, 나 노란색 뽑아줘.
근데 이거 5,000원 다 날리면 어떡하냐?
5,000원에 몇 판이에요?
6판이요?
6판. 이게 뭔가 근데 난 잘 뽑힐 것 같은데? 뻣뻣해서 뭔가?
그래?
왠지 뽑을 것 같아.
그러니까 나도 뽑을 것 같아. 아, 이게 미끄럽네.
아,
이제 나 한 판 또 해야지.
태민이가 도와주나요?
네.
누가 도전해? 어, 뭐야?
좀 이게 뻑뻑해.
어? 잘 잡았어. 너무 잘 잡았어.
잘 잡았다.
오? 오!
무모한 도전이었다.
마지막 판이야, 이게.
진짜? 에이. 유리야 화이팅!
나 태그 공략해, 태그.
아니.
택 아니지, 무게. 그거 하려고?
이건 아니야.
그거 너무 박혀있는데?
그래도.
아, 실패.
아, 말렸다.
남아있어?
유리야.
아, 한 판 더 남아있다.
그래?
아이, 뭐야.
얘 계속 할래.
<laughs> 뭐야.
그래. 이쯤이면 하나 뽑아줘야 되는데.
아이, 끝.
에이. 5,000원 날렸다.
망했어. 망했어. 자, 여러분, 지금 5,000원 잃은 뒤 이케아에 왔는데요.
근데 나는 엄마.
헉, 너무 예쁘다. 내 방도 이랬으면. 저기요, 너무 예쁘신데요?
어? 이렇게 약속 안 지키지요? 그러시죠?
이런 곳이 내 방이었으면. 어머, 너무 좋다. 방에 테레비.
인형은
내 방에도 테레비. 여기 앉을 수가 있다고? 들어가긴 해? 어머, 너무 좋다. 우와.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. 엄마, 나 이거.
아, 트롤리 너무 긴데.
아.
진짜로.
그거 미용실에서 하는 거 아니야?
맞아.
<laughs>
아니면 기저귀.
여기는 완전.
이게 너무 진한 거 싫다 그랬잖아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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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? 이게 필요해가지고, 뭔지 아시죠? 이 케이스 필요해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, 여기. 자, 여러분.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. 지금 머랭쿠키를 만들고 있어요. 차 한잔 하세요.
자, 갈게요. 안녕.
나중에 이사 가면 꼭 화장실 있는 곳으로 이사 가야겠다. 내 방 안에 안방처럼 이렇게 화장실 있으면 단점은 똥냄새 난다. 내 방에서. 저기요, 네 집이냐?
비싸네.
<laughs> 가자. 보고, 엄마, 나 이거 해줘.
애기? 아유, 좁아.
앤디야. 엄마, 앤디. 앤디 근데 왜 얼굴이 바뀌었냐? 엄마, 앤디가 아니야.
얼굴 달라?
화났어.
<laughs> 단단히 화가 났네.
여러분, 지금 제가 이케아에서 사고 싶은 걸 다 사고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샀어요. 핫도그랑. 오, 떨어질 뻔했다. 이제 집에 갈 겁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집에 왔는데요. 뭘 샀냐면 먼저 핑크 짠! 이거 무언가 담을 수 있는 플라스틱 통인데요. 색깔도 예쁘고, 근데 이 화면에서는 좀 예쁘게 안 나오는데 실제로는 진짜 딸기 우유색입니다. 이거 하나 샀고요. 두 번째는 이케아에서 유명한 통입니다. 이거는 그냥 불투명한 색이 제일 무난해서 이걸로 샀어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이거 샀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큰 통! 진짜 커요. 진짜 큽니다. 이거는 뚜껑도 있는데 베란다에 있는 것들을 여기다 정리하려고 샀습니다. 그럼 정리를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다 정리를 했는데 진짜 커요. 생각보다 너무 커서 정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. 오늘 저희 하루 일상을 보여드렸는데요. 이렇게 외출해서 재밌게 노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 방을 깨끗하게 정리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러면 하이유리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